같아요.
말 잘하네.
아, 수학. <laughs> 저도 일타입니다.
아, 씨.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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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laughs>
아.
그러면 제가 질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한국사 관련 지식이 전무합니다. 요 이희찬 님이 보내주신 질문이에요. 기본 강의를 듣고 복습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복습에 투자하는 시간은 어느 정도 되어야 할지도 궁금합니다. 어디 보세요, 빨리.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 네.
댓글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 한국사 관련 지식이 전무하대요.
예, 알겠습니다. 한국사 관련 지식 전무하다고?
왜 전무하죠? 중고등학교 때도 다 하지 않나요?
아니죠. 자연계 출신도 많고, 또, 예, 걔들은 한국사를 초중학교 이후로 배운 적이 없는 경우 많죠.
아, 그래요?
고1 때 배우지만 뭐, 안 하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 기본 강의를 듣고 복습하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죠.
네, 네.
이거는 한국사뿐만 아니라 타 과목도 마찬가지죠. 기본서에 대해서 뭐 이따가 그 사전 질문 저도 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
보니까 뭐 그 인강 몇 시간 듣고 복습 얼마 하냐 같은 이야기인데, 기본 강의를 저는 두 번 정도 듣고 복습도 마찬가지. 이거는 개인마다 다릅니다. 개인의 그럼 한국사 지식 하나도 없다. 근데 한국사만 할 수는 없잖아. 한국사 만점 나머지 과목 다 꽈라 꽈라 이지랄하면 떨어지는 거잖아.
네, 네.
그러니까 나머지 네 과목에 대해서 한국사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먼저 계산해가지고, 그리고 지금 하잖아요.
음,
복습 투자하는 시간, 본인이 개념 공부했는 거에 대해서 복습하는 시간. 제가 아까도 이거 질문 봤는데 개인마다 너무 달라가지고, 이거는 한국사를 예를 들면 하루에 4시간 한다 치면은 3시간 정도 수업 들을 거 아니에요, 동영상을.
음, 음,
그리고 1시간 정도 복습한다 치고, 그리고 완벽하게 한다 생각하지 말고 일단 넘어가야죠.
음,
그 다음 또 다음 이렇게 또 다음 이순한테 또 하고 또 하고 그렇게 하는 식으로 해야죠.
음, 음, 음,
꼭 이분한테 답변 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한 번에 완벽하게 하지 말고 일단 진도 넘어가세요.
음,
현대사가 넘어갔다가 다시 또 오면은 또 채워지고 채워지고 하니까 아직 남은 시간이 많거든요.
음. 음. 저도 하나 조언을 드리면은 이제 공무원 처음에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수험 완벽주의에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또, 예, 예.
왜냐하면 인생을 걸고 공부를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까 한 글자도 모르면 이게 못 넘어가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다 보니까 복습 시간이 엄청 길어지고, 그래서 이제 어떤 과목을 수업을 듣다 보면은 다른 과목을 전혀 손을 못 대고 이렇게 한 달이나 두 달씩 이렇게 보내는 수험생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렇게 하면은 절대 효과도 없고요. 사실 이제 한 번 1회독에 모든 게 절대 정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습 시간을 꼭 정해놓고 그 정해진 시간 내에 강의 들은 내용을 공부를 끝맺음하는 요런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말 잘하네.
아, 수학. <laughs> 저도 일타입니다.
아, 씨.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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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
<laughs>
그런데 실제로 7급 수석학기 했는데, 걔 예를 들면은 걔도 마찬가지로 그 제가 이번 올인을 얇게 만들었잖아요.
음, 음,
그 얇게 만드는 것도 그 관련이 7급 수석 합격했는데도 단기 합격했는데 걔가 사관한 겸 했는데 걔도 두꺼운 그 기본서 안 보고 완벽주의를 피했다 하더라고.
네. 수업 완벽주의를 버려야죠.
어차피 우리는 박사학위 받거나 또는 그 전문가 되려는 게 아니라 다섯 과목 평균 좀 높이는 게 전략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용환 선생님 말씀한 대로 완벽주의보다는 빨리 넘겨가고 그 제한된 시간에 한 번 더 또 반복하고 반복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괜히 하나 완벽하게 하려고 하다 보면 진도 못 넘어가요.
네.
또 이 진도 좀 넘어갔다가 복습 부족하다 다시 드려야 이러면 진도 하나도 못 넘어가죠. 이거는 반드시 경계해야 될 피해야 될 방법이죠.
네, 네, 네. 수업에 최대한 집중을 하시고 수업의 내용을 이해하는 선에서 복습을 해 나가고 회독을 하면서 조금씩 내용을 더 채워 나가는 것이 훨씬 더 학습에 대한 흥미도 높이고 그다음에 학습의 효율도 높이는 방법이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책을 보다 보면은 자기가 아는 내용이 한 모르는 내용이 한 30% 정도일 때 학습의 흥미도가 제일 높아진다고 하거든요.
오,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예 생짜로 1부터 100까지 모르는 내용이면은 이제 전부 다 모르니까 재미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초등학교 1학년 교과서 보면 이 문장이 되게 짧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초등학교 6학년 교과서 보면 문장이 줄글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회독을 하면서 학습의 컨텐츠를 메워 나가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메인 아나운서 답다. 야, 씨, 오늘 한번 해보고 내가 메인 하려고 했는데, 아, 안 되겠네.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잘리지 않으려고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덧붙인다면은 학습법에 대해서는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가장 좋은 선생님이 누굴까? 나랑 비슷한 수준에서 나랑 같은 고민을 하고 나와 같은 시험을 쳐서 먼저 합격한 선배들의 이야기. 그래서 제 카페 스스로 자랑이 돼버리는데 제 카페뿐만 아니라 난공 뭐 TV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디 사이트에 괜찮든 간에 그 직렬에 학교에 있는 사람들 후기를 보면은 몇 개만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약간 공통분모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통 좋아요가 많은 학교가 있죠. 그런 거 보면은 영양가 있고 알맹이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네, 네.
저는 부디 검증되지 않은 수험자 커뮤니티에서 검증되지 않은 분들한테 이거 어느 선생님 좋아요. 이거 어느 과목 공부 어떻게 하면 그런 거에 대해서 가지고 그럼 다 팔랑겨야 되잖아. 얘 들으면 얘 이야기 갖고 지금은
검증되지 않은 사이트는 어디죠?
좀 그런 데 있어요. <laughs> 저질 수 없는 커뮤니티가 있어.
<laughs> 아, 네, 네, 네.
그런데 가면은 애가 같이 되니까 그런 데 믿지 말고.
아, 네.
예, 물론 또 그럼 또 그 사이트 애들이 씨발 뭘 하려 하는데 그거 가서도 때로는 뭐 스트레스 해소할 때는 하고 자기가 해우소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뭐 긍정적인 기능도 있겠죠.
<laughs> 아, 네, 네, 네.
그건 본인에 맞게 활용하면 되고.
한길쌤 시벨롬 TV 만들라는데요? 시벨롬 TV.
아, 김민수님 이따 나오면 한번 만들어 보든지.
<laughs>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저희 두 채널이 경쟁하면 안 됩니다.
예.
네.
어쨌든 학교 후기를 좀 정말로 시간을 할애해가지고 좀 자기가 몇 가지 읽어보는 거 그런 게 제일 좋은 단기 합격 그리고 시행착오 줄이는 방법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아, 저도 공부할 때 이제 지치고 힘들 때마다 그 합격 수기를 되게 많이 읽었어요.
예. 아, 그러니까 합격하잖아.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 합격 수기, 그때는 이제 이런 커뮤니티가 없을 때니까 그때는 책으로 나왔어요.
예. 아, 그렇지, 그렇지. 예.
그게 뭐냐면 어머니 아직 촛불을 끌 때가 아닙니다.
그렇지. 음. 아,
그게 합격 수기 책이거든요. 책 이름이에요.
예.
어머니 아직 촛불을 끌 때가 아닙니다. 그 이제 아주 감동스러운 합격 수기의 제목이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힘들 때마다 이렇게 난공TV에서 합격생 분들 만나거나 아니면은 뭐 카페 그렇게 늘 강조하시는 그 카페에서 합격 수기를 보시거나 하시면은 용기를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그렇지. 예.
네. 합격 수기 한 개 읽으면 다른 거 읽어보다 3시간 지나 있는 합격 수기만 읽으세요. 네, 네.
그렇지. 음.
자, 그러면 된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